이 새벽에도 오셔서 기도하는 여러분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다니엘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다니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유다왕 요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무슨 말일까요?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군대를 이끌고 남유다 예루살렘을 공격했다. 그 침략을 하면서 성을 에워싸고는 그 성전에 있는 기물들을 약탈해 갔다. 그런데 성전의 기물만 약탈해 간 것이 아니고 사람들도 인질로 포로로 끌고 갔다, 그 얘기죠. 그 포로로 끌고 갈 때에 끌려간 사람 가운데에 선발을 했다. 어떤 사람이야? 4절에 보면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무슨 말일까요? 왕이 나라의 국가를 끌어갈 통치자를 위하여 일할 고급 공무원 양성을 하는데 그 양성하는 인재 발굴의 범위를 어떻게 하느냐? 갈대아 사람, 바빌론 사람, 자기네 사람만이 아니라 이제 제국 건설을 위하여 지역의 다른 나라의 어떤 인재들도 함께 선발하도록 해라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국가 고급 공무원의 선발 기준을 당장 바빌론 사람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나라 침략을 통하여 빼앗았던 그런 나라들의 사람들까지 인재 등록의 폭을 넓혀라, 그런 얘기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유다 예루살렘에서 끌고 온 사람들도 고급 공무원 선발 대상이 되어졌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대상에 들어가서 뽑힌 사람이 있는데 그들이 누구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네 사람도 뽑혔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로얄 스쿨이죠. 로얄 아카데미죠. 왕궁 인재 양성 학교죠. 거기에 입소를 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3년 동안 왕이 먹는 음식, 포도주와 또한 고기를 주어 먹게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뭐하다? 갈대아 언어, 갈대아 정치, 갈대아 경제, 갈대아 군사 등등의 최고의 교육을 받게 됐다. 그런 얘기죠. 그런 교육을 받고 있을 때에 다니엘이 그 모든 총괄을 하고 있는, 어떤 의미에서는 학교 교장이 될 수 있고 훈련소장이 될 수 있고 최고의 기관장에게 요청을 하는 거죠. 왕이 주는 음식, 왕이 주는 포도주 우리는 먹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그 대표 리더하는 분이 이야기하죠. 왕의 명령이다. 왕의 명령을 거절한다면 나는 목이 달아난다. 그랬더니 다니엘이 하는 말, 한번 열흘 동안 시험해보고 우리가 채소를 먹고 왕이 먹는 음식을 먹지 않을 때에 우리의 신체 구조나 우리의 모든 것들이 그들보다 못하다면 왕이 주는 음식을 먹겠습니다. 소위 딜을 하게 된 거죠. 열흘이 지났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해요? 얼굴이 더 뽀얘요. 윤기가 나요. 더 건강한 모습입니다. 그리하여 3년 동안 왕의 진미를 거절하고 채소를 먹으며 지내게 되었었다. 본문은 그걸 말합니다. 3년이 됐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테스트를 합니다. 테스트를 했는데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10일 동안 테스트를 하고 열흘 동안 테스트를, 3년 동안 테스트를 하고 나아갔더니 오늘 본문에서는 뭐하다? 그의 모든 지식과 지혜가 다른 이들보다 10배나 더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하여 특별하게 뭐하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앞장서는 사람이 되어졌다는 것이 오늘 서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뭘 발견하게 됩니까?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은혜로움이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시편에 보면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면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복이다라면 그 복이 뭐냐는 거예요. 이 말은 여호와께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하지 아니하는 다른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대신 일해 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갔는데 다른 세상적인 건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이 대신 일해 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원하는 부분을 가까이 가서 하나님을 위하여 일했더니 어떤 일이요? 건강에 더더욱 복을 주시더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 하나님과 가까이 감으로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갈대아의 어떤 학문이라든지 지혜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10배나 더하더라. 본문 20절에 보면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라고 기록해요. 여기서 말하는 술객이나 또는 박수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믿는 그들의 신앙 안에서 그들을 위하여 우상을 숭배하고 가는 그 지도자들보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다니엘 그리고 세 친구에게 지혜와 총명이 10배나 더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다른 것들을 하나님이 채워 주시고 있구나, 하나님이 대신 다른 걸 위하여 일하고 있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말씀이죠. 사실 성경은 이런 부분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우리가 에스더에 보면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하여 모든 오만 악질적 계획을 다 세우지 않습니까? 이때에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해, 우리가 죽게 되었다. 내가 왕후가 된 것이 이때 우리 민족을 살리기 위하여 왕후가 된 게 아니냐. 그러므로 왕에게 가서 이 민족의 억울함을 얘기해라. 에스더가 말하죠. 삼촌, 왕이 오라고 하지 않는데 왕후라 할지라도 무작정 왕궁에 가면 그 왕은 무작정 온 나를 죽입니다. 그러므로 무작정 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왕의 규례가 있고 법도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거절하잖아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른 방법으로 살려겠거니와 내가 이걸 거절함으로 너와 네 집은 하나님의 진노와 멸망을 받으리라. 내가 왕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아느냐. 이와 같이 말하죠. 이 말을 들었던 에스더가 이야기해요. 3일 동안 금식해 주십시오. 나도 금식하겠습니다. 금식하잖아요. 근데 금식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갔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세요? 이 왕으로 하여금 잠 못 자게 만들어요. 그 잠 못 자는 밤에 뒤척거리다가 일어나서 왕궁 일기를 읽는데 어떤 내용이요? 쿠데타 음모 계획을 통하여 자기를 제거하고자 하는 그런 악질적 정보를 보고해주고 알려준 사람이 있어요. 모르드개예요. 그런데 상을 내린 기록이 없어요. 상훈 기록이 없어요. 그리하여 어쩝니까? 밖에 누가 없느냐?
하만이 예, 폐하 부르셨나이까? 나를 위하여 충성된 사람이 있는데 내가 상을 내리려고 한다. 어떤 상을 내리면 좋겠느냐? 하만이 생각하죠. 이 상은 나 외에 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그리고는 자기가 받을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용마를 타게 하소서, 용포를 입게 하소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왕에게 충성한 자에게 왕은 이런 복을 내린다고 사방을 다니면서 외치게 하소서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랬더니 왕이 하만에게 하는 말, 그러면 네가 모르드개에게 하거라 그러잖아요. 모르드개 누구예요? 자기가 죽이려고 했던 그 대상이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역전시키는 하나님이에요. 완전히 전화 위복을 시키는 하나님이에요. 완전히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꿔주고 캄캄함에서 광명으로 바꿔주는 이 놀라운 일을 하고 있는 걸 말씀하고 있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어떤 절망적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게 될 때 다른 걸 하나님이 대신 일해 주더라 하는 걸 보여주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므로 이 새벽에도 때로 인생을 살면서 크고 작은 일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서 내 인생의 아픔과 고통을 알게 될 때 뭐다? 하나님이 지혜 주세요. 하나님이 일하세요. 안 되는 걸 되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께 가까이함이 복이다. 오늘 이 새벽에도 이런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나온 줄 믿습니다. 더 가까이 주님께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시는 놀라운 영적 체험을 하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노라고 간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깨워주시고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에스겔서에 이어 다니엘서 1장을 보았습니다. 바벨론으로 비록 포로가 되어 끌려갔지만 포로 가운데 비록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역사하고 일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복이다 말씀한 것처럼 아버지 앞에 가까이 갔을 때 하나님이 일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주여 원하없는 것은 우리에게도 이 믿음 주시옵소서. 험한 세상 살 때 크고 작은 일 처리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곳에 매몰되어 우리의 신앙이 휘청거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도리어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름으로 말미암아 풍랑이는 바다가 잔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로 말미암아 홍해가 갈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광야에 샘물 나게 하옵소서. 하늘의 만나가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신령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받는다 약속하고 있사오니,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하였사오니 믿는 우리에게 받은 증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의지합니다. 우리의 입을 열 때에 우리의 입술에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믿음으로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내 믿음이 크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은혜를 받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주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시옵소서. 풍우한 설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견고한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주님께 내리고 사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자녀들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자녀들로 인하여 눈물을 흘리고 있는 자녀들 하나님이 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온 세계 교회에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기도의 응답이 있고 죄짐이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특별히 나라의 민족을 오늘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주여 원하 없는 것은 국민을 이용하여 탐욕적 정치에 흔들리는 지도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국민을 위하여 섬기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인간의 어떤 성적 욕망을 위하여 법률을 제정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정치를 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 삼아주실 줄 믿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